그리고 저번에 그 초짜 시절 방송할 때 그 알려줬잖아요. 이 사무라이 친구들 이 상단 같은 거 잘 막아야 된다. 근데 여기는 잡기로 승부가 나는 곳이라 조심해야 돼요. 아이! 가랏! 봤지? 이게 강공격이 찍는 모션 나오기 전에는 잡기가 잡히더라고. 이걸 이용하면 되니까 가브를 더 자신감 있게 써줄 필요가 있어요, 우리는. 고 신나게 달려가서 잡는다. 그러면 오우, 풀었다. 어이, 아이 차이. 아이고, 실수. 그대로 당했어. 눈물만 그저 흐르지요. 아유, 괜히 밀었네. 강백이를 해야 되는데. 아이고, parry 못했어. 하나, 또 한 번. 응? 하면 이렇게. 아이, 밀치고 날먹 안 됐다. 아, 역시 길어. 이렇게라도 맞춰야 돼. 사무라이들이 검도 때문인지 머리 공격이 빠름. 오, 풀었어. 풀고. 이러면 내가 머리 한 대. 잘 피하는데요? 이제 머리 공격 한 대 더 올 가능성이 있지. 머리 온다 또. 고집 있게 이렇게. 아이고, 너무 참았어 나한테. 참으면 안 돼. 죽도일 때만 그런 거 아니에요? 너무 실전으로 가면 안 돼. 이 게임은 For Honor야. 머리! <laughs> 아무튼 GGGOUP님 어서오세요. 에이! 이렇게 빠르게 <laughs> 끝내버려야 돼. 길게 가면은 아차 한 번만 잘못하면 이런데 죽어버리기 때문에 그 결단을 빠르게 세워야 됩니다. 어제 출하광이라는 별명이 생겼거든.